네, 안녕하세요. 키스오브라이프의 줄리.
나띠입니다. <laughs> Oh my god, 진짜로 저희가 또 무대를 많이 쓰기도 하고 여기서 무대를 시상식도 많이 했는데 너무 다른 에너지를 느껴가지고 저희가 지금 너무 감동받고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다음 내년에도 저희 불러주세요.
맞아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우선 이렇게 발로란트 챔피언즈가 한국에서 어, 하는 게 처음인데 또 함께 이렇게 오프닝 세리머니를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. 한국에서 하는 만큼 더 뜻깊고 저희 줄리 나띠가 키스오브라이프 대표로서 무대를 쓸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오, 포인트 여기?
아, 오케이.
음.
If I never leave, I never fight. I sacrifice.
여기까지. 사실 저는 이제 게임을 정말 못하는 <laughs> 사람으로서 처음으로 총 게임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바쁜 스케줄 와중에도 발로란트 게임을 한번 같이 해봤어요. 근데 처음으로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욕심이 나더라고요. 띠는?
맞아요. 저는 일단 원래 총 게임 같은 거를 잘 못하지만 그래도 좋아해서 도전을 해봤는데 너무 그래픽도 너무 예쁘고 진짜 아이템들이 되게 막 신기하고 해가지고 앞으로도 자주 할 것 같아요.
잘. 맞아.
<laughs> 저는 그 저와 똑같은 단발머리에 바이퍼?
단발. 저는 제트요.
<laughs>
발로란트 팬들은 저희가 누군지 모를 수도 있었겠지만 에, 키스오브라이프 줄리와 나띠가 이번에 또 함께 어, 세리머니 무대와 Superpower라는 곡을 함께 참여하게 됐는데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또 함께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플포 e스포츠 여러분, 일단 이런 채널이 있다는 게 되게 너무 재밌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더 재밌는 게임들 그리고 다들 재밌게 이 게임을 즐겼으면 좋겠고, 그리고 키스오브라이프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안녕.